샬롬. 이천이십사 년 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칠월의 첫 번째 살아살하, 칠월 이일 화요일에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덕분에 좋은 아침입니다. 감사한 아침입니다. 이번 한 달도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한 달의 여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응원하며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며 기적이 펼쳐질 것이며 회복과 치유의 통로가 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오늘 아침부터 잠시 시간을 내어 사도행전 이십오 장으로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든 예배자들과 살아나는 아침으로 시작하여 살리는 하루로 만들어가고 싶은 경기도 광주시 문영동에 있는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 김광수 목사입니다. 새롭게 부임한 베스도 총독이 보았을 때 바울은 죄가 없었습니다. 빌라도가 그러했듯이 바울에게 무죄 판결을 내려도 됩니다. 물론 빌라도만큼은 아니지만 베스도도 유대 사람의 환심을 사고자 하는 마음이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제에게 상소하였으니 황제에게로 갈 것이라는 분명한 판단을 내려주게 됩니다. 그렇게 바울의 로마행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런데 베스도 총독에게도 한 가지 고민거리가 있었습니다. 황제께 써 올릴 만한 확실한 자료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죄수를 보내면서 그의 제목도 제시하지 않을 수 없었기에 때마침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자신에게 인사하려고 들른 김에 자랑하듯 신문을 하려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도 바울의 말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무죄인 사람에게 어떤 제목을 제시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쟁점에 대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에게 이렇게 베스도는 물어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그와 맞서서 싸우는 몇몇 문제점은 자기네의 종교와 또 예수라는 어떤 죽은 이에 관한 일인데 바울은 그가 살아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베스도의 입장에서는 유대교와 그 유대교에서 빠져나와 지금 태동을 시작하고 있는 기독교라는 신흥 종교의 수장, 예수라는 죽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유대교 입장에서 볼 때 기독교는 이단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고발은 타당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예수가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있다고 주장합니다. 그것도 자신의 경험으로 분명한 확신을 가진 채 말하고 있기에 단 한치의 물러섬도 없습니다. 쉽지 않은 재판임에 분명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바울의 이 주장을, 아니 신앙 고백을 한번 묵상해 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법정에서 권력 앞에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는 여전히 변함없이 굽힘없이 예수가 살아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치 오늘 세상 앞에 마주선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주장도 우리의 신앙 고백도 이렇게 흔들림 없어야 한다는 것을 모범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듯 당당해 보일 정도로 단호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흔들릴 때가 많은 우리들에게 이런 바울이 미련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냥 예수가 살아있다라는 말을 하지 않고 조용히 있다가 로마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모든 법정에서 예수가 살아있다라는 주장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의 폭동도 멈추지가 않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주장해야 했을까요? 이것은 바울의 신앙 고백이기도 했지만 바울의 복음 전파이기도 했습니다. 누군가 목숨을 내어놓고 주장하고 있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줄 이가 있을 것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이 이야기를 듣고자 했던 사람들이 많았던 것입니다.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도 그런 호기심이 들었던 것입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예수라는 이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싶었고 그 예수가 살아있다고 증언하는 증인의 고백도 들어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울의 복음 전파를 듣고 누군가는 회심의 사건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 이런 주장을, 신앙 고백을, 복음 전파를 해야 하는지 바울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침묵할 수 있지만 분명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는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그는 역사의 주인공입니다. His story로 영어로 역사, 히스토리라고 연관짓지 않아도 좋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예수 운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울을 바울되게 하시고 죽어가는 이들을 살리시고 사랑 없는 곳에 가셔서 사랑이 꽃피게 합니다. 희망과 소망과 내일로 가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모든 일을 삼위일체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는 살아계십니다.
누군가 물어본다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오늘도 예수는 살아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고 하고 손가락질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살아있는 예수를 죽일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려워도 떨려도 설사 피해를 입는다고 하더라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고백에서 물러섬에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바울처럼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처럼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하루 칠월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위러브의 모든 생명들아 소리쳐입니다. 오늘 아침 마음껏 외쳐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찬양합니다. 모든 찬양과 모든 영광을 받기 합당하신 주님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살아나는 아침, 살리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공허한 이 세상 소망 하나 없는데 우리 약함을 동정하느니 복이치 않으시네. 어둠은 갈라지고 주 빛이 내리네. 빛으로 생명 되신 예수 소망을 이루셨네. 모든 찬양과 모든 영광을 받기 합당하시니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이 꿇어 경배드리리. 온 하늘과 숨쉬는 모든 생명들아 소리쳐 아름답고 위대하신 주 우리 주를 찬양해.
사망은 무너지고 소망이 임했네. 어둠의 권세 우리 주를 가두지 못하네. 주의 희생으로 우리들은 살아나 영원히 아버지 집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모든 찬양과 모든 찬양과 모든 영광을 받기 합당하시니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이 꿇어 경배드리리. 온 하늘과 숨쉬는 모든 생명들아 소리쳐 아름답고 위대하신 주 우리 주를 찬양해. 온 하늘과 숨쉬는 모든 생명들아 소리쳐 아름답고 위대하신 주 우리 주를 찬양해. 온 하늘과 숨쉬는 모든 생명들아 소리쳐 아름답고 위대하신 주 우리 주를 찬양해. 온 하늘과 숨쉬는 모든 생명들아 소리쳐 아름답고 위대하신 주 우리 주를 찬양해. 그때에 우리는 주 얼굴을 보리니 우리 눈에 맺힌 눈물 그가 닦아주시리.
모든 찬양과 모든 찬양과 모든 영광을 받기 합당하시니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입 꿇어 경배드리리. 온 하늘과 숨쉬는 모든 생명들아 소리쳐 아름답고 위대하신 주 우리 주를 찬양해. 온 하늘과 숨쉬는 모든 생명들아 소리쳐 아름답고 위대하신 주 우리 주를 찬양해. 온 하늘과 숨쉬는 모든 생명들아 소리쳐 아름답고 위대하신 주 우리 주를 찬양해. 아름답고 위대하신 주 우리 주를 찬양해.